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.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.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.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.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. 하갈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그는 어떤 삶을 살아왔느냐 하면 받은 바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지 아니하고 배신하고 있다는 말입니다. 사라의 여종이 하갈 한 사람밖에 없었겠습니까? 부자인 아브라함의 가정에 여종이 하갈 한 사람밖에 없었겠습니까? 많은 여종들 가운데서 그래도 사라는 하갈을 신임했고 사랑했고 또한 그를 통하여 자녀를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남편의 첩으로 주는 은혜를 베풀어 준 겁니다. 그런데 임신한 후에 그는 완전히 변해버린 겁니다. 자신을 자기의 남편의 첩으로 주었던 주인을 멸시했다는 말입니다. 받은 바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지 아니하고 배신하는 그런 길을 하갈은 걸어갔습니다.